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ON 시작합니다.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광명시가 국제안전도시공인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충청북도가 국토교통부에서 충북선 고속화 기본계획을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가 청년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한이 대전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대구 지역의 다섯 개 우수기업이 이천이십삼 플러그앤플레이 실리콘밸리 서밋에 참가했습니다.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 먹구름이 끼었습니다. 국회 논의 첫 관문인 상임위원회 소위원회에서부터 정부와 여야 의원들의 반대로 발목이 잡혔습니다. 특별법을 공동 발의한 여당 의원이 그 특별법을 반대하는 황당한 상황까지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헌정사상 가장 많은 이백육십일 명의 여야 국회의원들이 공동 발의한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 무난한 국회 통과가 예상됐지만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부터 제동이 걸렸습니다. 쟁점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와 복선화 건설 비용입니다. 심지어 공동 발의에 참여했던 여당 의원들까지 특별법을 반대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예비 타당성 조사에 대한 면제 부분에 대해서 기재부가 반대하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의 반대한다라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요. 국회의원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것이다라고밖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정기국회 회기가 오는 구일 끝나는 데다 오는 이십일과 이십팔일 임시국회 본회의 일정이 잡혔지만 소위 재논의와 국토위 전체회의, 법사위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아 특별법 연내 통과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특별법 연내 통과를 위해서는 광주와 대구 정치권 협치에 희망을 걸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임시회가 개최되면 그다음에 우리 교통소위가 또 여야 합의에 의해서 날짜가 정해질 건데 그때 다시 한번 심사하기로.
영호남 상생과 균형 발전의 상징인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이 이백육십일 명 국회의원들의 공동 발의에도 불구하고 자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광명시가 국제안전도시 공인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로써 광명시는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가 진행한 최종 심사를 통과해 세계 사백삼십팔 번째 국제안전도시가 됐습니다.
광명시가 국제안전도시 공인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광명시는 지난 십일일 광명시청에서 국제안전도시 공인 선포식을 개최하고 안전도시를 구현하겠다는 의지를 대내외에 천명했습니다. 이날 선포식에서는 국제안전도시 공인의 최종 공식 절차로 광명시와 공인기관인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와의 협정서 체결이 진행됐습니다. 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오십오 개 시민단체와 함께 국제안전도시 추진을 선포한 지 오 년 만인 지난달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가 진행한 최종 심사를 통과해 세계 사백삼십팔 번째 국제안전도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안전한 도시, 가장 안전한 도시에 살고 있는 시민으로서 자부심 느낄 수 있도록 함께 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인을 시작으로 광명시는 오 년마다 국제안전도시 공인 재심사를 추진해 지속가능한 안전도시 구현을 위해 노력할 방침입니다. 광명시가 경기권 네 개 지자체장과 안양천 지방정원 조성을 위한 기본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광명시는 지난 십일일 광명시청에서 안양천 지방정원 조성을 위한 기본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은 안양천 지방정원의 효율적 시행을 위해 네 개 자치단체 간 재원 조달 등 상호 협력과 업무 수행에 필요한 사항을 담았습니다. 협약에 따라 광명시는 안양천 지방정원 조성사업 기본 및 실시 설계, 안양시는 재해 영향평가, 군포시는 환경영향평가, 의왕시는 문화재 지표조사를 각각 추진하며 네 개 지자체는 관할구역별로 인허가 이행, 조성공사를 시행합니다. 광명시는 내년에 각종 제반 용역과 지방정원 조성계획 승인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본격 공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동대문구가 봉제기능사 국가기술자격 종목 신설을 고용노동부에 요청했습니다. 현재 봉제산업은 봉제 인력 고령화, 열악한 작업 환경과 근로조건, 봉제 기술을 단순 노동으로 인식하는 사회적 분위기 등으로 인력난과 생산성 하락이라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봉제 산업과 봉제 기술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개선하고 근로자 채용 시 기술력을 인증할 수 있는 제도 신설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동대문구 패션봉제 발전산업협의회는 지난 일 일 고용노동부의 봉제기능사 국가기술자격 종목 신설 검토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동대문구는 해당 종목 신설을 통해 국가적 차원의 체계화된 봉제 인력 관리로 국내 제조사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가 올해로 아홉 번째 이천이십삼 년 바이오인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전시는 지난 십이일 호텔 아이씨씨에서 바이오 산업의 발전과 교류 협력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바이오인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 해의 성과를 돌아보고 협력을 도모하는 자리로 올해 아홉 번째를 맞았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바이오 산업 관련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바이오 산업 발전 유공자 표창, 기업 성공 사례 발표, 그리고 송년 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바이오 산업 발전 유공자에게 주는 시장 표창은 코스닥 신규 상장에 성공한 큐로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등 기업의 대표와 정부 출연 연구소, 병원에서 바이오 벤처를 지원한 공로를 인정받은 연구원 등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날 시장 표창을 받은 큐로셀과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성공 사례를 발표했으며 창업부터 코스닥 상장까지 성장 스토리를 후배 바이오 기업인들에게 들려주는 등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대전시가 인구 확대를 위해 청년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한이 대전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박연병 대전시 기획조정실장은 지난 십이일 열린 시정 브리핑에서 인구 감소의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청년 신혼부부가 살기 좋은 한이 대전 프로젝트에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대전시 예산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이 대전 프로젝트는 신혼부부의 정착과 출생을 아우르는 종합형 지원 사업입니다. 지방 소멸 위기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대전시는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전국에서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일 명에서 영 점 팔사 명으로 증가했고 삼십 대 청년 인구도 백칠십일 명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또 청년층 인구 비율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서울에 이어 전국 이 위로 인구 확대와 청년이 살기 좋은 대전을 만들기 위해 이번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이천이십삼 대구 경북 그랜드 포럼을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개최했습니다. 대구 경북 그랜드 포럼이 지난 팔 일 디지비 대구은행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에서 국토교통부 김오진 제일 차관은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이천이십삼 국가첨단산업벨트 조성 계획에 대한 비전과 추진 과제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미래차와 로봇 산업의 첨단 융복합을 위한 유망 기업 집중 발굴과 유치 전략, 청정 에너지와 첨단 바이오 산단 조성을 통한 신성장 활로 개척 전략을 주제로 두 개의 섹션이 진행됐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이번 포럼을 통해 대구와 경북의 신규 국가산단을 중심으로 유망 기업들을 유치하고 지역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좋은 방안들이 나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지역의 다섯 개 우수 기업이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플러그앤플레이 실리콘밸리 서밋에 참가했습니다. 시위드, 뷰전 등 지역의 다섯 개 우수 기업이 지난 오일부터 칠일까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플러그앤플레이 실리콘밸리 서밋에 참가했습니다. 플러그앤플레이 실리콘밸리 서밋은 글로벌 엑셀러레이터인 플러그앤플레이사가 보육한 세계 삼백 개 이상의 스타트업과 백여 개의 파트너 기업, 이백여 명의 투자자가 참여하는 기업 박람회입니다. 다섯 개 참가 기업들은 기업 설명회를 시작으로 투자자 미팅을 진행했고 닥터테일과 시위드, 뷰전은 투자 검토와 함께 후속 미팅을 제안받기도 했습니다. 또 기업들은 사흘간 부스를 운영하며 기업 제품 홍보와 함께 네트워킹을 이어가는 등 다양한 분야의 글로벌 스타트업 대표들과 교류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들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온마음 마켓 개소식이 지난 오일 열렸습니다.
온마음마켓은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안정적인 홍보와 판매를 위한 상설 매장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회적 경제 협업체계 구축 공모사업으로 선정 추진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원기관과 횡성군 사회적 경제기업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횡성군은 사회적 경제기업 활성화를 위해 사업개발비와 시설장비, 일자리 창출 등 다양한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지난 팔 일 독거 어르신의 사회적 안전망 강화 및 고독사 예방을 위해 어르신의 안부를 위한 우유 배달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횡성군과 어르신의 안부를 묻는 우유배달, 횡성지역 자활센터 강원사랑회가 함께했으며 횡성지역 자활센터 결식 우려 식사 배달 사업과 연계해 취약계층 독거노인 삼백구십 가구에 도시락 배달과 함께 우유를 전달하고 독거 어르신의 안부를 확인해 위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하게 됩니다. 군은 이번 사업을 통해 독거 어르신의 안부와 건강을 살펴 돌봄 안전망을 한층 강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 둔내면 인구가 삼십 년 만에 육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육천팔십삼 명으로 정점을 찍은 둔내면 인구는 이천오 년 오천삼백팔십육 명까지 줄었으나 이후 꾸준히 늘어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현재 육천 명을 회복해 최근 삼십 년 이래 가장 높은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둔내면 인구가 증가한 배경에는 깨끗한 자연환경과 편리한 수도권 접근성, 잘 갖춰진 생활체육 인프라 등에 따라 건강한 노후를 희망하는 도시인들로부터 호응을 얻은 것으로 보이며 농업인 이 세들의 귀농이 증가하면서 인구 증가를 견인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둔내면은 앞으로도 전입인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모두가 어울려 잘 살 수 있도록 편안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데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국토교통부에서 충북선 고속화 기본계획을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청주공항에서 제천 봉양까지 연결되는 기존 충북선을 직선화 개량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세부 행정 절차를 마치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착공해 이천삼십일 년에 개통할 예정입니다. 충북선 고속화가 완성되면 강릉과 목포 두 시간대 접근이 가능하게 되고 충북 내에서도 청주에서 충주까지 이십 분대로 통행시간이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북도가 투자 유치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매년 우수 지자체를 선정하고 있으며 올해는 충청북도와 경상북도, 대구광역시가 선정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이 네 번째 수상이며 특히 선정된 세 개 지자체 중 유일하게 삼 년 연속 투자유치 우수 지자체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번 투자유치 우수 지자체 선정으로 충북은 내년도 지방투자촉진 보조사업에서 국비 십칠억 원을 추가 확보했습니다.
충청북도 의료비 후불제의 대상 질환 확대에 따른 첫 수혜자가 나왔습니다.
지난달 십삼 일 융자 지원 대상 질환이 열네 개로 확대 시행되면서 암 질환 첫 수혜자와 치아교정 첫 수혜자가 각각 청주와 음성에서 나온 겁니다. 의료비 후불제 사업은 목돈 지출의 부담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의료 취약계층에게 최대 삼백만 원 융자를 삼 년간 무이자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충청북도 관계자는 해당 사업과 관련해 앞으로도 많은 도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포항문화원이 제칠 회 경상북도 문화원의 날 기념식에서 이천이십삼 경상북도 최우수 문화원상을 수상했습니다. 포항문화원은 지난 십팔 일 경북도청에서 개최된 제칠 회 경상북도 문화원의 날 기념식에서 이천이십삼 경상북도 최우수 문화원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북도 문화원상은 도내 이십이 개 시군 문화원을 대상으로 지방 문화발전 및 지역 문화 창달 기여도 등 매년 사업 결과를 평가하여 종합경영 분야 최우수 문화원을 선정해 시상해 오고 있습니다. 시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장르의 문화학교 운영과 문화유산 해설사 양성과정 개설, 경북 선비문화 아카데미 등 인문학 강좌를 연간 운영해 오고 있으며 전통문화 계승, 발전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경북기업의 온라인 수출 거래 및 글로벌 물류센터 입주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북도는 지난 십일 일 영남대에서 동남아시아를 대표하는 전자상거래 플랫폼 라자다와 도내 기업의 온라인 수출 거래 등 물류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협약으로 도내 중소기업의 해외 온라인 진출을 지원하고 향후 대구 경북 공항 개항 시 라자다의 글로벌 전자상거래 물류센터를 유치하여 신규 항공물 동량을 창출한다는 전략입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십이 십이 반란군에 맞서 싸우다 숨진 고 정선엽 병장의 추모식이 모교에서 열렸습니다. 영화 서울의 봄이 흥행하면서 팔십 년 오일팔로 이어진 십이 십이 반란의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애도하는 지역민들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윽이 나무를 바라보다 이내 어루만지며 형을 향한 그리움을 달랩니다. 중대장의 지시 없이 총을 넘겨줄 수 없다며 저항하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군의 총탄을 맞고 숨진 고 정선엽 병장. 의로운 죽음을 맞은 그의 추모식이 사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형을 잃은 사십사 년 전 기억이 선명하지만 정규상 씨는 애써 슬픔을 참아가며 말을 이어나갑니다.
처음에는 뭐 금방 살아서 돌아올 것 같이 죽었다는 것은 이렇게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어, 이제는 뭐 순직해서 뭐 전사자로 바로 잡히고, 그랬으니 뭐 떳떳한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함께 공부했던 동창들은 비록 정선엽 병장이 먼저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한없이 자랑스럽습니다.
당시 의협심이 가장 높은 친구라고 생각이 되고요. 매사에 모든 일을 다 적극적으로 나섰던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신군부에 맞서 싸운 희생자들이 영화 서울의 봄이 흥행하면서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를 짓밟은 신군부의 정권 찬탈 과정을 보여주면서 지역민에겐 영화의 의미가 남다릅니다.
반란을 일으켰던 전두환을 비롯한 그 하나의 세력들에 대한 분노도 있었지만 어, 그 과정에서 오히려 무능력하게 대응했던 몇몇 또 인물들을 더 알게 되면서 어, 우리 역사가 조금이나마 바뀔 수 있었던 순간들을 다 놓친 것 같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 세력인 신군부의 군홧발에 짓밟혀 오일팔의 아픔을 겪은 지역민들이 영화를 통해서나마 먼저 산화해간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십이 십이 사태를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이 최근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흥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촬영지 어디였을까요? 바로 조선대학교였습니다. 또 광주 출신의 배우 수지 주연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 이두나는 남구 양림동에서, 지난달엔 아이유 주연의 드라마가 전남대에서 촬영되는 등 광주가 영화와 드라마의 인기 촬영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소재로 한 영화 서울의 봄. 당시 전두환 보안사령관과 하나회 신군부의 긴박했던 군사반란을 다룬 영화로 천만 돌파에 대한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전두광 역의 황정민 배우와 신군부에 맞선 수도경비사령관 이태식 역을 맡은 정우성 배우가 마주하는 육군본부 복도와 비투 벙커는 조선대학교 본관 건물에서 촬영됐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촬영지가 이곳이라는 것을 제가 조대생인데도 저 잘 몰랐는데 여기서 촬영했다니까 정말 신기했고 그래서 다시 뭔가 집 가서 한번 다시 <laughs> 보고 싶어요.
영화 화려한 휴가 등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배경지로 주로 등장했던 전남대학교 역시 지난달 아이유, 박보검 주연의 천구백오십 년대 배경 시대극 등 다양한 장르의 촬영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주 남구 양림동은 광주 출신 배우 수지의 넷플릭스 드라마 이두나의 촬영지가 되면서 국내외 관광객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부에서 찾아오시는 손님들의 수도 늘어나셨고요. 다양한 팸투어를 통해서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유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와 드라마, 오티티 촬영지로 부상하고 있는 광주. 광주의 촬영지가 관광자원으로 활용돼 노잼 도시를 탈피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어느덧 구 년이 지나 내년 사월이면 십 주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세월호의 아픔 위에 다양한 해양 안전체험 시설과 프로그램을 갖춘 국민해양안전관이 진도군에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사회 안전이라는 화두를 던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그날의 잔상이 남아있는 진도 팽목항에서 불과 오백여 미터 거리에 국민해양안전관이 건립돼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백칠십억 원을 들여 오 년여 만에 완공된 해양안전관은 각종 해난사고에 대응할 수 있는 여러 체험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선박 탈출과 기울기 체험, 그리고 지진 풍수해 등을 대비한 체험 등 십여 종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진도 국민해양안전관에서 실시되는 현장 교육과 체험을 통해 우리 청소년들과 국민들이 안전사고의 대응 능력이 향상되고 해양 안전에 대한 인식이 크게 확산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해양사고와 구조, 재난 영상을 관람하는 특수영상관과 해양직업체험관, 추모공원도 갖춰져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칠십이 시간의 기록과 진도 국민들의 헌신과 봉사를 살펴볼 수 있는 메모리얼 홀도 꾸며져 반성과 치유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다만 국가시설인데도 운영비의 절반을 진도군이 부담해야 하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따라서 교부세 지원 등을 통한 정부의 배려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여수시와 해양경찰교육원은 민방위 교육 안정을 위한 해양경찰교육원 안전체험관 지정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서 여수시는 안전체험관 지정과 원활한 운영을 위해 행정적 지원을 했습니다. 아울러 해양경찰교육원은 민방위 훈련 실시를 위해 안전체험관 시설 제공과 전문 강사를 지원하게 됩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제십 회 중앙지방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팔 일 제주도청에서 열일곱 개 시도 부단체장이 참석하는 제십 회 중앙지방정책협의회를 개최하고 핵심 안건으로 빈집 활용 대책을 집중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행안부는 내년부터 자치단체와 손잡고 빈집 철거 등 정비에 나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내년 정부 예산안에 관련 사업비 오십억이 포함되어 있으며 예산안이 통과될 경우 내년 일월부터 신청을 받고 본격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제주도가 제주 수출인의 날 그리고 무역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십이일 메종 글래드 제주 제이드홀에서 제주 수출인의 날 및 무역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등 지정학적 불안과 이로 인한 고유가 상황, 중국의 경기 침체 등 매년 해외 진출이 어려워지는 상황 속에서도 수출 성과를 만들어낸 기업과 유공자 격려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제주 수출인의 날 및 무역의 날 기념식은 수출 중소기업인의 사기를 높이고 수출 분위기를 확산시키며 수출 확대 및 해외 시장 개척 유공자를 발굴하기 위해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십 년간 우리나라의 총인구가 천오백오십만 명가량 급감하면서 삼천육백만 명대로 머물 것이라고 통계청이 지난 십사일 전망했습니다. 현재 총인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산 연령은 오십 년 이후에도 절반 밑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영 세에서 십사 세 유소년 인구가 육 퍼센트 선으로 쪼그라들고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극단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국가 소멸까지 거론할 정도로 해외에서도 주목하는 우리나라의 가파른 저출산 고령화 추세가 고스란히 반영된 전망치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